아니 대리석 왜 이렇게 시원? 왜 이렇게 추워? 아씨 어디까지 했지?
온다. 아닌가? 온다. 왜 안 와?
윤연아 너.
저거 온다.
왜 안 와?
아씨, 저 너무 어?
야, 저 불어. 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무슨 케이크야?
사랑하는 고예닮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염색. 안녕하세요. 어, 네.
얼굴 너무 빨개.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Happy birthday.
생일 기념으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무엇을 먹으러 가나요?
샤브샤브요. 샤브올데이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말투 <laughs> 뭐야?
처음 먹어봐요.
존맛입니다. 생일 파티, 생일 파티가 아니라 생일 축하를 받고 갑니다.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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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내가 좋아하는 것만 넣어도 돼?
샤브올데이에 왔습니다. 어, 어제 숙주 완행만이. 배추도 넣을까?
응. 뭐랑 목심.
근데 이거 맛있어.
이거? 그럼 이따 갈 때 가져가자.
근데 저기 피자.
어머! 콘치즈, 어머!
여기 삼겹살 있어, 삼겹살. 이거, 이거, 이거 뜨자, 뜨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삼겹살. 여기 먹을 거 많아.
애기 삼겹살이네.
어.
다 이거야?
샤브샤브.
응.
맛있다. 먹어봐, 샤브샤브.
근데 월남쌈 원래 미지근한 물에 해도 된대.
이거 먹어도 돼?
종이에 그렇게 써있다. 응. 뜨거운 물에 안 해도 된다고?
잘, 잘.
근데 우리 그거 몰라, 몰라가지고 맨날 뜨거운 물 데폈다가 중간에 또 데피고 막 그랬단 말이야.
음.
집에서?
맛있다.
뒤늦게 풀리지. 그치.
야, 하나 싸먹을 동안 쟤 지금 몇 개 싸먹는
그니까.
얘 것도 짜는 거야. 얘, 얘, 나 얘 입으로 들어간 거야.
나, 나도 싸줘.
아니, 내가 자른, 내가 싸줄게. 너는 파인애플 먹을 거지?
아, 아.
깻잎도 먹을 거지? 야, 애담아 하나 싸줄까?
오이 빼고.
이거 오이 아니야?
그, 그게 오이야.
오이야?
칼국수 넣어도 돼? 이따?
지금?
지, 지금 넣으면 안 돼?
좀 이따 넣어야지.
당연하지.
언제?
야, 지금 되면 국물이 다 사라지는데?
네? 아, 배고파.
야, 애담아.
우와.
야, 먹고, 먹고 있는데 배고프다고 하는 건 뭐야?
배부르대?
야, 진짜 너 되게 잘 싼다.
배고프대. 배고픈데 벌써 여기에 지금 칼국수 면을 넣지.
야, 진짜 웃긴다. 얘는 예쁘게
다, 다, 다
예쁘게
싸는 거.
싸줄게, 다 싸줄게.
싼다.
칼국수는 볶음밥 먹기 전에 넣어야지. 그러니까 벌써 넣지 지금. 안 돼, 안 돼.
배불러?
아니, 면을 빨리 먹고 싶어서 그래.
음, 떡 먹어.
어. 그 육수 있어, 육수.
먹고 싶으면 넣어. 육수가 있어서.
아니, 저번에 원영이랑 왔을 때는 넣어줬거든.
걔는 널 사랑하니까 되는 거지.
너 날 사랑하잖아.
우리 그 정도는 아니거든.
<laughs>
밑에 있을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가 위로 올라가.
자, 해, 한다.
다리 아픈데?
케이크 들고 있어야 돼?
한다. Give me the money.
예! Give me the money. 예! Give me the money. 왜 나만 안 해줘? 세상이 나를 왕따 시키는 줄 알았어.
자, 자, 자. 복숭아 에이드랑 딸기 스무디 먼저 나왔어요.
돌림판 돌려놓은 거야.
<coughs> 야, 먹어, 먹어.
<laughs> 메뉴, 메뉴 정한다고.
이거, 이거 뭔지 먹어봐봐. 이 위에 빡빡.
어, 그, 진짜 싫어.
이거 뭐야? 어, 먹어봐.
뭐야? 응?
과자 뭐야?
치킨 팝콘? 그런 거 같은데?